자, 지금 집이 저기 저쪽 마을에 있던 데 하고 여기 옛날에 초등학교 자리 뒷자리에 밭에 있는데 또 있는데 다시 또 그 기비 뿌리러 왔습니다.
비장갑으로.
근데 지금 시간이 11시밖에 안 되는데 저는 1시 정도 된 줄 알았어요. <laughs> 좀 시간이 좀 더디게 가는 그런 게 좀 있는데 근데 지금 괜히 체육대회로 하는 사람이 경쟁을 해야 된다.
아, 소비자님 또 왜 그러십니까, 또.
일할 때 경쟁하면 안 돼요. 다칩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네. 누가 먼저 할까요?
아이 뭐 누가 먼저 할 것도 없이
누가, 누가, 그러면 빨리 끝낸 사람이, 아니, 늦게 끝낸 사람이 더 사주겠죠.
농사는 자고로 지구력입니다. 지구력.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해요.
그냥 빨리빨리 하면 안 됩니까?
오래 오래 하는 게. 예, 막 빨리빨리 하면 금방 지쳐가지고 하루 일할 거 반절밖에 못해요. 한 시 정도 되면 그냥 몸이 축나가지고 그러니까 이 농사라는 건 항상 지구력.
아.
그래서 좀 속도를 일정하게.
송부장님, 그러면 우리 게임을 하는 겁니까? 받는 겁니까?
이게 게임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근데 게임을 하면은 뭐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있지만 다칩니다. 막, 막 빨리빨리 하다가 제꼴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손가락 막 잘려요. <laughs> 잘못하면 막 낫으로 다쳐요. 그러니까 이렇게 천천히 하시고 이 기비는 아, 당연히 뭐 열매 맺기 전에 뿌려야 되는 거고 나중에 이제 이거 다 한 다음에 수확한 다음에 추비라고 있어요. 추가로 넣어주는 거. 그거 하면 좋은데 어, 최 대표님은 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이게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네.
네, 그래서 최 대표님이 자연거름 많이 줘야 돼요.
송부장님, 우리가, 네.
와서 와서 소변도 많이 놔주시고 아무데나 막 싸면 안 되고 이런 데다 그 대변이나 소 왜요?
소변, 그러면 안 됩니다.
자연
이게 소비자들이 먹을 수 있는 연유가 괜찮습니까?
아 상관없어요. 옛날에 우리 우리 사람들 여기 시골에서 사람 인분 퍼다가 배추 키웠기 때문에
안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땅을 좀 파서 뭐다 일 보고 땅을 묻으면 그냥 자연적으로 발효가 됩니다.
그래도, 그래도 저희는 원리 원칙대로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소, 소변 예, 소변이나 소변은 넣지 마시고 일단 예, 하기 위해서 예.
인분을 절대 넣지 않겠습니다. 네. 이것은 송 부장님이 재밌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께 약간의 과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알겠습니다. 최 대표님은 앞으로 집에서만 일 보는 걸로 하시고 여기는 그냥 자, 이런 퇴비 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역시 송 부장님입니다. 리액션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무슨 리액션이 필요합니까? Let's go. 예, 됐죠?
One more, one more time.
둘, 셋.
하나, 둘, 셋, let's go.